내란 종식, 민생회복, 사회대개혁의 남은 과제는 다음 지도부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 첫 원내 지도부 활동을 이 혼란의 시간을 버티게 해준 힘은 묵묵히 일상을 지켜주신 국민에게서 나왔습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순직 해병 특검을 관철, 정부조직법 개정, 검찰청을 폐지, 노란봉투법을 통과, 두 차례 상법 개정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을 여야 합의로 처리, 민생을 볼모로 한 필리버스터 정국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치열한 대치 속에서도 백오십여 개의 민생개혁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정쟁보다 민생을 앞에 둔 결과였습니다. 부족했던 순간도 있었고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도 있었습니다. 그 책임 역시 저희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해야 할 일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내란 재판은 더 속도를 내야 하고 개혁을 향한 국민의 요구도 여전히 절실합니다. 민주당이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을 통과시킨 이유도 여기에 속합니다. 헌법과 주권을 훼손한 범죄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는 원칙을 분명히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 뉴스.